안녕하세요. 퀀텀센트입니다. 오늘은 여자향수 뿌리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향수 뿌릴 피부. 향기는 깨끗하고 보습된 피부에서 오래 지속됩니다. 따라서 샤워 후 깨끗한 피부에 향수를 뿌리는 것이 좋습니다. 샤워 후 바디 로션이나 오일을 사용해 피부를 보습하면 향이 더 잘 흡수됩니다. 이. 맥박이 뛰는 부위에 뿌리기. 향수는 맥박이 뛰는 부위에 뿌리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맥박이 뛰는 부위는 피부 온도가 상대적으로 높아 향이 더 잘 퍼집니다. 귀 뒤, 손목, 목덜미, 팔꿈치 안쪽, 무릎 뒤 등이 대표적인 부위입니다. 이 부위에 소량의 향수를 뿌리면 체온에 의해 향이 자연스럽게 퍼져나갑니다. 삼. 적당한 거리 유지하기. 향수를 뿌릴 때는 피부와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를 두고 뿌리면 향이 고르게 분포됩니다. 너무 가까이에서 뿌리면 한 부분에만 향이 집중될 수 있고, 너무 멀리서 뿌리면 향이 잘 퍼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 옷에 직접 뿌리지 않기. 향수를 옷에 직접 뿌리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향수에 포함된 알코올이 옷감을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실크나 캐시미어 같은 고급 소재의 옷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옷에 향기를 입히고 싶다면 공중에 향수를 분사한 후 그 아래로 옷을 지나가게 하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오. 머리카락에 뿌리기. 머리카락은 향을 오래 유지할 수 있는 좋은 부위입니다. 하지만 알코올 성분이 머리카락을 건조하게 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머리카락 끝에 가볍게 뿌리거나 손에 향수를 소량 뿌린 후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쓸어내리는 방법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육. 레이어링 활용하기. 다양한 제품을 레이어링하여 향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같은 향의 샤워 젤, 바디 로션, 향수를 순서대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향의 지속력을 높이고 더욱 깊고 풍부한 향을 만들어줍니다. 칠. 계절과 상황에 맞는 향 선택하기. 향수는 계절과 상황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에는 상쾌하고 가벼운 향을, 겨울에는 따뜻하고 깊은 향을 선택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또한 일상에서는 부드럽고 은은한 향을, 특별한 행사나 저녁 약속에는 좀 더 강렬하고 독특한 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팔. 적당한 양 사용하기. 향수는 적당한 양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향수 사용은 주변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보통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분사하는 것이 적당하며 처음 사용할 때는 조금씩 조절해가며 적절한 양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구. 지속력 높이기. 향수를 뿌린 부위를 문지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문지르면 향 분자가 깨져 지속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십. 보관 방법.
향수는 직사광선과 고온을 피하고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올바른 보관 방법은 향의 변질을 막고 오래도록 신선한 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퀀텀센트와 향기로운 하루 되세요.